그렇군. 반감기가 되어서 죽었다. 한번 새 게임 한번 해보죠. 그러면 이번에는 좀 바꿔보겠습니다. 그거를. 이번에는 딸내미랑 싸우겠지만 개조인의 편을 좀 들어볼게요. 이름. 이번에 좀 강한 이름으로 짓자. 티라노. 아니야, 좀 약해 보이는데? 강한 이름 없을까, 어디? 굉장히 강해 보이는 이름. 머리에서 피나신 지 얼마 되셨나요? 제 머리는 모두들 이런 머리색 아닌가요? 밖에 가면 다 이런 머리색으로 다니던데. 그 남편 이름을 왈도로 해줘야지. 왈도. 딸의 이름. 강한 아침. 내 이름은, 내 이름도 좀 강해 보이는 이름을 지어야 되겠다. 내 이름. 호랑이. 성이 있어야 돼. 김호랑이. 그 배우자 성별을, 여자로 하자. 편판석. <laughs> 곽두팔 이런 거 할걸. 좋은 아침이에요, 김호랑이. 제가 당신의 새 연락 담당자예요. 개미디어 패밀리에 오신 걸 확인해요. 네. 승진 축하해요 라는 말을 하고 싶다고 했죠. 일단은 유전자 개조의 기초 하고 이제는 순수인들에 대해서는 다 반감을 가질게요. 문 앞에 불안감. 축제기사. 순수인 경제적 부담. 불공평하게 비개조인을 부양하고 있어. 퇴근! 김호랑! 굉장히 강해 보이는 이름 아닙니까? 뭔 일이래? 순수인들의 거지 같은 효율성 뉴스에도 나오던데 나도 시간 나면 읽어봐야겠어. 축제 정말 기대된다. 그래. 약간 카메라 설정이 있는데 잘 모르겠네요. 부모님께 내가 비개존이어서 일리 있는 말이야. 이제 종교인도 배척하기 시작했더니 쉿! 마호랑. 여기 뭐 사나 봐라. 주인이 비개조인이거든. 망할 게으름뱅이들. 뉴스 보니까 일도 제대로 못하더라고.
제시, 리어리스의 분쟁 때문에 걱정이야. 걱정 마, 자기야. 조금 있으면 다 괜찮아질 거야. 뉴스 안 봤어? 상황이 좋지 않나? 너 머리색 예쁘다, 야. Home sweet home. 왔어, 여보? 안녕, 엄마. 저녁은 거의 다 준비돼서 일은 할만했어? 뭐 좋았어? 난 반반이었거든. 저번에 이게 아니었어라고 하는 거야. 이상한 사람 많네. 담당자 불러서 같은 말 했어. 어중중 나가더라고. 세상은 넓고 병신이 많다더니. 맞아! <laughs> 월급 웬만하면 좋은 사람들이 많아. 월급도 짝짝하고 말이야. 몇 살간 계속 그래서 몸이 계속 아프다고. 진통제 먹고 있어? 응, 약도 유의미한데 직원 할인이 있어서 다행이야. 요즘 들어 더 심해진 것 같아. 괜찮아질 거야. 나도 그러길 바래. 쉬는 시간에 당신 신문자 신문을 한번 훑어봤는데 비개조인을 경제적 부담이라고 치부하는 미신을 출판했더라고. 대형 로비스트들이 추진하고 있는 거겠지. 내가 하고 싶은 말은 <laughs> 문제에 대한 시각이 좀 편향됐던 거야. 아, 이거 성별에 따라서 의견이 달라지는구나. 엄마 신문이니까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간단하지 않아? 모든 독자들에게 질 책임이 있다니까. 딸 굉장히 힙하지 않나요? 정말 멋있어. 읽을 만한 거 만들어야 돼. 이해는 하지만 수만 명의 사람들이 신문 읽고 가치관 형성한단 말이야. 개조거부 증후군이니 안 그래도 어수선한데 축제기간 사태가 더 심각해지지 않았으면 좋겠네. 토니랑 친구들이 시위 때 플래카드 만든대. 그런 거에 빠지지 마. 좀 있으면 졸업이잖아. 부전공 정했어? 생각 중이야. 학업에 집중해. 네 어머니 말이 맞단다. 지금 네 미래에 대해 얘기하고 있잖니? 축제 얘기가 나서 말인데 접시나 몇 개 만들어 보려고. 도자기 다시 시작할게, 엄마. 준비 다 돼가? 요즘 약하고 다니니? 우리 딸에게 있는 약은 음악이라는 나라에서 허용된 마약일 뿐. 실력이 많이 녹슬었지만 재미는 있어. 그리고 도자기 만들 때 마음이 안정돼. 밥 다 됐나 보다. 가져올게. 오늘 매우 먹는데. GMO 소고기야. 깜빡하기 전에 말하는데 내일 올 때 게사료 좀 가져줄래? 김호랑이? 고마워. 알겠어? 좋아, 밥 먹자. 근데 게사료 가져준다면 우리 집에 개는 왜 안 보이지? 안녕하세요, 김호랑이. 어제자 기사는 반응이 정말 좋았어요. 순수인들의 경제적 부담이라는 기사 덕에 댓글이 폭발적으로 달리더라고요. 개조인에 대해 호의적인 입장을 고려했을 때 앞으로도 그렇게 밀고 나가죠. 특정 기사마다 다른 색의 클립을 사용한다는 걸 눈치챘고, 알겠습니다. 사설, 정보, 보고서. 성공인에게 해가 된다. 이게 거의 그런 거 축제까지 일주일? 축제? 그림스펜의 강림. 가게 주인이 더러운 비개조인? 비개조인은 다 죽어야 돼. 전쟁 발발. 개를 밥상머리에 올려놓진 않잖아요. 왜요? 밥상머리에 귀엽게 춤추라고 할 수도 있는 거 아닌가? 안녕하세요. 일단은 근데 이 티마 그랜스펜이 나 때문에 아까 죽어가지고 좀 미안하네. 위험에 처한 개조인 권리. 난 개조인이니까 개조인 편 들어준다. 전쟁 발발. 어떤 조치를 취할 것인가? 그래, 어떤 조치 취할 거야? 걔가 밥상머리. <laughs> 야! 뭘 해도 liars라고 할 거면 뭐 어쩌란 거야? 왜 밥상, 그러니까 뭐 반찬으로 올라온 게 아니라 그냥 마스코트로 와서 털 좀 날리고 입에 털 좀 들어가고. 순수인들에게 결혼할 권리 준다는 게 믿기지 않아. 이게 약간 편향돼서 해보고 그 다음은 이제 좀 섞어서 해볼게요. 개조 거부 증후군인 것 같아. 아니! 야, 이 개조인들이 진짜 개깡패네, 이거. 비켜! 개사료 사야 돼. 씨, 개조인. 아, 이런. 개소리야. 내 우유 어디서 사라고. 씨. 떨어졌어. 안타깝다. 요즘 비개조인으로 사는 게 힘드니까 말이야. 발표된 연구에서 우리 능률을 까더라고. 저는 강아지 굉장히 좋아해요. 오늘 좀 어땠어? 무난했어? 다행이야. 당신 어땠어? 솔직히 별로 좋은 하루 아니었고 머리가 어지러워서 쓰러질 뻔했어. 저혈압 때문 아닐까? 생물학 시간에 배웠는데. 병원에 가봐. 당신 말대로 내일 병원에 가봐야겠어. 개조 때문일 수도 몰라. 생후에 시술 받았잖아. 그치? 부모님이 돈을 모으신 다음에 받았단다. 엄마는? 나 전에 받았어. 나랑 같네. 수업 시간에 배웠는데 개조 시술은 태아 때 받는 게 가장 좋다더라고. 네 말대로일지도 병원에 가보면 알겠지? 학교는 어땠니? 강한 아침? 생물학 시험은 재밌었는데 수학 시간은 쪽지 시험이 있었어. 왜? 그 시절이 그렇다. 네 나이 땐 심한 미적분을 듣고 있었지. 네 어머니도 그때 만났단다. 엄마한테 도와달라고 했어? 목적은 따로 있을 거라고 예상하고 있었지만. 엄마 신문에 보면 결혼이 어쩌고 저쩌고 하던데 무서워서 연애는 어떻게 해? 읽었어. 설마 당신네 신문 개조인을 옹호하는 거 아니지? 뭐 옹호해도 난리고 옹호하지 않아도 난리구만. 별 생각 없이 우리나라 개조인 나라잖아. 내 말이 국가 보조도 있는 요즘 세상에 개조를 받지 않을 이유가 없잖아. 돈이 문제가 아니야. 사람들의 선택에 관한 문제라고. 그렇게 말하니 궁금해서 그런데 내가 비개조인이었더라도 너랑 결혼했을 거야? 당연하지. 그렇게 말할 줄 알았어. 어차피 나보다 예쁜 사람도 없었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안 만났더라면 이 말갈량이 아가씨 걱정은 안 했어도 됐을걸. 내가 대학 가고 나서 울지나 마세요. 말이 나왔으니 말인데 부전공 생각해봤니? 옥스퍼드 대학 생물학 프로그램이 잘 돼 있대. 상위권 대학 아니야? 학비도 꽤 들 텐데. 한번 생각해볼게. 하지만 도시태. 이 얘기는 나중에 하자. 상 차리는 거랑 개밥 주는 거 도와줘. 차를 사왔어? 시대가 가게를 맡고 있었어. 시를 할 거면 좀 곱게 할 것이지. 내일 저녁 좀 사줄래? 늦을 것 같아서 말이야. 그래? 고마워 여보. 신혼증 다 익었겠지? 빨리 먹자. 오늘은 실험적인 요리를 해봤어. 밥을 넣은 소고기 부주 게서롤이야. 치즈는? 당연히 있지.
좋은 아침이에요, 김호랑이. 아직까지 평점이 좋네요. 구독자들에게서 많은 댓글이 달리고 있어요. 개조인의 입장을 대변해주고 있어요. 앞으로도 이렇게만 하자고요. 하나를 가르쳐주면 열을 하시네요. 빨간 클립에 세 개로 표시된 기사는 저희 관점을 만드는 기사예요. 일관성 있도록 선택을 하시고 오늘도 수고해주세요. 만석입니다. 고객 예약 꿀팁. 이전에는 통금이 안 된다고 했는데 이제 통금 한번 해봅시다. 개조 샌드위치 불매운동. 이런 거는 이제 또 스탠스 밀고 나가야 되고. XX 개조인 사회가 당신의 의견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 개조인들이 약간 깡패네. 그림스펜의 이준성. 순수인이라는 찌라시가 돌고 있다. 아니, 티마 기사는 다 기각하자 그냥. 독자들로부터의 편지. 우리나라로 온다는 사실이 좀 무서워요. 무서울 수 있지. 그리고 이 난민 문제는 똑같이 대처를 하도록 합시다. 야, 이 건방진 이 벽에 낙서하고 이거 경범대로 잡혀 들어가 봐야 알지. 뭔 일이래? 리어리스인 쓰레기들 돌아가. 바이어 저녁. 저녁 획득. 갤럭시아인들을 위한 갤럭시아. 리어리스에서 온 순수인들이 우리 의료보험에 빨대 꽂겠구먼. 개조저항 증후군 약 대기자 명단에 올라온 게 벌써 4달이라고요. 어이가 없네. 지켜보고 있다 헤드라이너. 야, 니가 뭔데? 니가 뭐냐고. 맞짱 뜰까? 어? 개조인이 그냥 이제 유전자 개조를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세포 단위가 약간 다른 것 같아요, 얘네랑. 좀 더 똑똑하고 성능 좋고 이렇겠죠? 배고파 죽겠다. 뭐 사왔어? 조스 샌드위치. 완전 맛있겠다. 어떤 개조인 훌리건들이 나한테 시비 걸었어. 믿겨져? 개조 증명 서류를 보자면 소리 지르더라니까. 웃기는 놈들이네. 그치 참 이상한 사람들 많다니까. 참고로 강한 아침은 친구 집에 가서 사고는 안 치면 좋으련만? 걱정되어 죽겠어. 좀 있으면 졸업인데 요즘 한 생각이라곤 시밖에 없으니. 자기 표현 방식이겠지. 사고라도 칠까봐 무서워서 그렇지. 통금 시간 증가에 관한 기사 읽었어. 다들 신경에 예민한 것 같아. 국경 폐쇄해야 된 거 생각지 안심이야? 갤럭시아가 우선이지. 우리도 우리만의 문제가 있는걸? 어쨌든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요즘 세상이 참 혼란하다는 것 같은 거야. 강한 아침이 축제에 못 간 건 좋은 것 같아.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말이야.
그래. 지게 놔둬. 내 편 들어주면 안 돼? 다들 강한 아침을 위해서 그러는 거잖아. 졸업에도 집중해야지. 옥스퍼드에 가고 싶은 것 같은데 등록금이 너무 걱정이야. 장학금 어때? 경쟁률 센 편이야. 올해 정부에서 등록금 지원해준다면 얘기가 달라지겠지만. 이런 걱정하니까 머리가 아프네. 만들던 도자기랑 접시나 마저 만들어야지. 접시 충분히 있지 않니? 당신 말이 맞아. 두통 때문에 집중도 안 되는데 접시 무슨 접시. 아, 시무룩해졌어. <laughs> 미안해. 밥부터 먹자. 몸도 안 좋은데 이러다가 정말 쓰러지겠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쓰러지면 안 되지. 헤헤. 김호랑이 아직 잘하고 계세요. 하시는 대로만 해주세요. 개조인의 관점만 지지한 덕에 구독자가 엄청 늘었어요. 이민 반대에 대한 기사가 사람들의 관심 끌고 있어요. 이 상태로만 간다면 승진 문제 없을 거예요. 내용이 별로 없네요. 기사 실을 자리가 늘었다는 뜻이에요. 3개는 승인하셔야 됩니다. 개수 잊지 말라고 카운터를 두고 갈게요. 흥미로운 선택을 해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만연한 기물 파손. 이때 보안 강화하니까 드론이랑 엄청 늘어가지고. 이거 3개밖에 못하네요. 퇴근합시다. 망할 리어리스 놈들. 아트! 어디가? 어디가? 막 빵빵 터진다. 결혼하게 해달라. 아니, <laughs> 결혼하게 해달라. 순수한 차별을, 순수인 차별 이제 그만. 여기 못 가고 여전히. 약국에 들렀는데 약사 성격이 완전 더러운 거 있지. 뭐 약을 또 안 판다고 했다고? 야, 니들이 욕하는 약사 내 부인이다, 이 자식들아. 비개조인들에게 상관없다. 야, 너네는 왜 허구한 날 이렇게 하고 있냐? 뉴스가 망할 이민자들을 공격하고 있다고? 채! 순수주의는 그만. 제시, 이제 넌 뉴스를 못 읽겠어. 게이미디어는 개조인을 옹호하는 기계일 뿐이야. 이제 우리 집 앞에 있는 애들은 또 비개조인들이라 가지고. 김호랑이 오는 길에 경찰 못 봤어? 왜 또 저런데? 옳소. 조심해야지. 당신 의견이 그렇다면요. 순수인들에게 개조하라는 그래피티를 그리고 있는 불량아들을 봤어. 리어리스 이민자들도 문제지. 벌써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고 있다고? 걱정이야. 사장님이 날 해결하려는 것 같아. 사장님이 지금까지 잘 참아줬지만 내 건강 문제가 일에 지장을 주는 것 같아. 요즘은 어떤데? 좋진 않아. 두통이 있고 병원에 들렸고 내일까지 안 나오겠는데 개조 거구 증후군인 것 같아. 불치병 아니야? 아닐 거야. 왈도. 물론 내 생각이지만 약값은 진짜 개비싸. 그런 생각하고 싶지 않아. 오늘 밤 쉬어. 그래도 곧 있으면 축제잖아. 호랑이 내일 오되 GMO 토마토 좀 사줘줘. 그래? 그게 없으면 축제 음식이라고 할 수 없지. 계란 내가 깔게. 밥 먹자. 그래?
안녕하세요, 김호랑이. 채널 1등이에요. 사회적 존재가 엄청나다고요? 계속 열심히 해주세요. 이렇게만 써달라고 하고 지역 헤드라이너의 자리까지 가질 수 있다고. 근데 왠지 이거 어느 한쪽만 계속 편들어주면은 무조건 죽는 엔딩일 것 같단 말이에요. 유전자 조작 토마토 수입 요구. 수입해! 반문화의 어두운 이면. 그래. 이 축제에서 저 타마그림스펜 거는 쓰지 말고 강제 개조에 반대. 이제 개조 찬성한다고 했으니까 강제 개조는 또 놔두고. MRS 혜택. 미사일 공격에 53명 사망. 이것도 무역협정 찍어주고요. 그 다음에 체력 침략당할 가능성 희박. 오케이. 퇴근을 합시다. 몇 번 클리어하면서 해피엔딩을 못 봤어요. 아니! 야, 너네 너무한 거 아니야? Oh my god! 내 클럽이 어떻게 이런 짓을. 아유, 완전 개조인들 완전 양아치네, 이거. 비개조 아이는 이제 그만. 얘들 진짜 양아치다, 이거. 너네 뭐해? 아무 말 안 해? 그래. 정지! 신분증 제출해. 가져가! 지나가쇼. 그래. 축제, 축제, 축제! 토마토 사가고. 토마토 안 사가면 어떻게 되지? 그냥 잔소리 듣나? 저기요. 가까이 있는 역경의 사람들에게 알려주세요. 안 돼! 집에 갈 거야. 엄마 어딨어? 일하고 있겠지. 피곤해 보이던데 쉬어가면서 하지. 엄마는 신문 보고 있는데 강제개조에 관한 기사 마음에 들었어. 뚜렷한 관점이 있다는 게 정말 마음에 들어. 정말 재밌는 것 같아. 유전자 개조와 태아에 관한 것들 말이야. 옥스폭스에도 이런 거 다루는 과가 있더라. 멋지지 않아? 열심히 공부해. 엄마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 내가 원하는 거야. 꿈의 대학이더라고. 지각이다. 오는 길에 경찰에게 수색받았어. 나도 마찬가지야. 거리에 경찰들이 쫙 깔린 것 같아. 시위대랑 그래피티가 늘어가는 걸로 봐서는 경찰들이 쉽지만 않아. 축제 때 무슨 일이 일어날까 걱정이야. 위험할지도 모르겠네. 당신 채널에 영향을 준 것 같아. 순수인들이 열등하다고 비난하면 사태를 더 악화시킬 뿐이야. 관점을 스틱할 것뿐이야. 사회적 파문을 염려하지 않고 말이야. 유령의 김호랑이 시비를 걸려던 건 아니었는데 오늘 좀 피곤해서 그래. 과로 때문이라니까 엄마. 사실 안 좋은 소식이 있어. 병원에서 결과 나는데 개조 거부 증후군 2기래. 무슨 소리야. 내 몸이 개조를 거부하는 거야. 암세포처럼 말이지. 어떡해.
유전적인 거야. 언젠가 나타날 증상이었어. 의사 말로는 당장 치료를 시작하는데 워낙 비싸다 보니 강한 아침 대학 등록금도 내야 되는데 어렵겠지만 선택을 해야 될지도 몰라. 김호랑이 아직도 이건 보험에 커버돼? 어. 다행이다. 그나마 안심이야. 회사에서 뭘 기대하긴 힘들어도 당분간 잘릴 일은 없을 것 같아. 오늘 상사가 리어리스 구직자를 쫓아내는 거 봤거든. 좀 심했다. 난민이 별로 없긴 하지만 사람들은 그것마저 별로 좋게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 밥을 보는 거 아니면 난민마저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건 안심이 되네. 미안해 엄마. 부정적인 이야기는 여기까지 해두고 저녁 먹을 준비하자. 토마토 사왔어? 어? 적어도 전통식 식사는 차릴 수 있으니까 다행이네. 왜 이렇게 전통 좋아하는지 모르겠어. 바보 같잖아. 공룡들 어떻게 되었더라? 맛있을 거라고. 좋아할걸? 미래 얘기해보자. 강한 아침 졸업식 어떻게 돼가고 있어? 별거 있어? 2시간 동안 교장이 말하는 거 듣다가 끝나는 거지. 빨리 졸업하고 싶다. 언젠간 분명 모교를 자랑스러워할 날이 올 거야. 사진도 몇 장 찍어둬. 그냥 바이크나 타러 가고 싶다. 난 찍어주는 게 더 좋아. 그럼 이번에 당신이 가서 찍어? 그렇고 졸업 선물로 바이크 한 대 사주면 안 돼? 생각해보고. 숙제가 바로 코앞이에요. 승진 있는 건 제가 아니라 너니까 승진 열심히 해라. 숙제 전야. 사랑하는 유전자 조작 토마토가 우리 식탁에 한 자리를 차지한 지금. 뭐, 그래? 드론 운영을 중단하라. 김호랑이 쿠슈키. 더러운 개조 전도사. 와, 이거 어떻게 하든 난리를 치네, 애들이. 난 개조를 해야 되는 이유? 리어리스 대통령 갤럭시아를 비난하다. 저리가! 난 갤럭시아의 편이다. 타마에게 노래를 부를 자격을. 이거 어떻게 하지? 일단은, 이거 딸내미 대학은 보내줘야 되니까 해주고. 어떻게 하지, 이거? 드론도 부수고, 얘 치안이 또 안 좋아질 수 있으니까 드론은 냅두고. 이 티마는 어떻게 하지? 아직 뭐 순수인 그게 없으니까. 아니, 티마 노래 부르지 마. 씨. 또 죽으면은 마음이 아플 것 같아. 아, 너무 마음 아프다. Sick fuckers. 와, 진짜. 너무 디스토피아적인 거 아니야? 세계관이? 불법인 인간은 없다. 신분증 가져가!
지나가쇼. 와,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어, 얘? 아, 따라오지 마! 무섭다. 도망가, 빨리. 빤스러네. 오늘 일 어땠어? 힘들었어. 그랬구나. 사장님이랑 말해봤는데 계속 일할 수 있대. 다행이다. 와, 망할 리얼리스는 절대 고용하지 않을 거라는군. 좀 심한 거 아니야? 외국인 혐오처럼 들리겠지만 우리나라 사람 먼저 생각해줘서 다행이야. 병원비랑 강한 합친 등록금으로 나갈 돈이 많으니까 말이야. 옥스퍼드대는 갈 수 있는 거야? 아직 잘 모르겠어. 네가 장학금 받고 우리가 여기저기서 연락하면은 가망이 있을지도. 엄마가 보내준다고 했단 말이야. 강한 아침 미안해. 우리 가족 상황이 많이 힘들단다. 앞으로 더 지켜보고 결정하자. 축제에 가면 기분 좀 풀고 올게. 올해는 약간 위험할 수도 있어. 또 그런다. 자, 결정의 시간이야. 어떻게 생각해, 김호랑이? 집에 있어! 어려기야? 됐어, 나 갈 거야. 앉으려면 좀 있으면 저녁 시간이야. 반박도 없어, 이씨. 누가 질풍노도 시기 아니랄까봐. <laughs> 딸, 미안. 저번에 의견이 갈렸지만 이번에 내 편 들어줘서 고마워. 항상 네 편이지. 이래서 당신이 좋다니까. 빨리 저녁 준비해야지. 또 머리 아프기 시작했어. 쉬어야겠어. 내일 쓸 접시는 완성 못하겠지만 그런 거 생각할 겨를이 없네. 오늘 메뉴 뭔데? 샐러드랑 연어 파스타 만들어봤어. 좋은 아침이에요. 경쟁사회보다 한참 앞서가고 정말 잘하고 있어요. 기사가 별로 없어요. 마지막 호라서 그렇고 시간에 딱 맞춰 끝내실 수 있을까요? 축제 즐겁게 보내세요. 드디어 축제! 신변의 위협을 느끼고 추스웠다. 그래, 죽지 마. 아, 티마 그림스팬 둘러싼 의혹에 어쩔 수 없이 그건. 교육에 대해 목소리를 높이다. 개조인의 승리. 아, 이제 결혼 못하겠구나, 얘네. 스포츠카 업계를 죽이고 있다. 그래? 와, 이거 어떻게 해도 난리구나, 얘네. 와, 클럽 터진 건 좀 무섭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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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안 돌아갈 거야? 시는 아직 시작도 안 했다고. 이제 졸업도 할 거고 난 어른이야. 야, 네가 이러다 총 맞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내버려두라고 했잖아! 그래. 엄마가 미안하다. 배고프면 알아서 오겠지. No purists at our festival! Fuck the modified. Oh my gosh!
오야, 빨리 집에 가, 그냥. 빨리 집에 가. 존나 무서워. 일찍 왔네. 들었다 왔어. 완전 난장판이야. 쓰레기통에 불 지르는 거 봤어. 퇴근하고 집에 오는데 엄청 무서웠어. 딸은, 딸, 딸은 알아서 오겠지. 연락 안 되지 됐지만 한번 전화해볼게. 미안하다, 딸. 전화를 안 받아. 무슨 일 생긴 거면 나도 걱정돼. 하나 떨어서 아는 게 그런 아니 그렇게 반항한 게 처음은 아니잖아. 잠깐만. 강한 아침이니? 이거 들으면 엄마한테 전화해. 걱정돼서 그래. 조심해. 조심하고 끊어. 아, 갑자기 머리가 또 아프기 시작했어. 엠알아이 써서 약 사러 갔는데 보험쪽이 돈 줬다고 했어. 이거 딸 이렇게 죽으려나? 저렇게 돼서? 기분이 안 좋아서 그래. 노력해볼게. 머리야, 일찍 자. 아, 딸 안 왔다, 이거. 죽었나 보다, 딸. 김호랑이 갤럭시 개미디어에 대해 말하고 있다고요. 개조에 찬성하는 구조들 때문에 훌륭한 업무 능력이 있어 이분들이 아주 마음에 들어해요. 좋은 소식 전해드릴게요. 축하드려요. Congratulation. 사상자 수. 이거 딸내미 죽었네. 딸내미 죽었네, 이거. 아! 강한 아침은 그래, 죽었네, 이거 딸. 지위 VR 게임 출시될 예정. 아까 돌아갔으면 딸내미 뭐 구할 수 있었으려나? 머리 옆으로 벽돌이 날아다니니 진짜 생각 없다, 이거는. 생지옥 겪는 난민들은 일단은 다 하고, 일단은 다 해주고, 의료보험 법안은 뭐 통과됐다고 내주고. 와, 아, 너무 끔찍하다, 진짜. 사람 다 죽어가지고 이렇게 있는 거잖아요, 이거. 그 사상자 표시해놓은 거네, 이거. 너무 놀라서 딸을 버리고 와버렸어. Oh, look! Big Miss Headline, huh? 말봐. 왔어? 아직 강한 집 못 찾았대. 실종 포스터 붙여놓은 거 봤어. 이럴 애가 아닌데 별일 없어야 될 텐데. 나도 걱정돼. 나도 그래. 너무 과했던 거 아닐까? 그냥 보내줬으면 이런 일이 안 일어났을 텐데.
후회해봤자 무슨 소용이 있겠다면서 따라오는 사람들한테 잡히면 약간 무섭던데요? 따라오는 사람들한테 잡히면은 나에게 해코지를 하지 않을까? 엄청 필요한데 흉흉한 일이 많다 보니 아직도 약간 불안해. 손님이 불량 처방전 가져와서 나한테 안 준다고 난리치는 거 있지. 미안해. 어지럼증이랑 좀 더 심해졌어. 당신 어땠어? 나 승진했어. 축하해. 근데 아까 약간 난민 따라오는 거 보니까 좀 무섭더라고. 이배 친구! 이러면서. 선별했던 게 잘 풀렸나 봐. 순수인을 좀 까는 경향이 있었던 거잖아. 내 판단을 옳게 바랬어. 옳은 선택이었을까? 어떤 상태인지 말 안 해도 알지? 순수인들은 차별에 맞서 싸우고 있고 난민들은 갈 곳 잃었고 병세는 전망이 안 좋고 우리 둘 다 안 잘렸고 강한 아침은 어디로 갔는지 찾을 수가 없어. 당신이 승진한 기사가 영향을 많이 준 것 같아. 시간이 돌릴 수 있다면 다른 선택했지 않을까? 달라지는 것도 없고 말이야. 강한 아침에 대학에 대해 생각해봤는데 지금 남은 돈으로는 병원이랑 등록금 둘 다 낼 돈 없어. 이번에 승진한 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주변에 준 보험으로 처지되지? 큰 도움이 되겠는걸? 법안 통과된 거 봐서 의료비 지원이 있으면 약을 더 싸게 살 수 있을 거야. 밥 먹자. 배에 뭘 좀 넣어야 됐어. 가져올게. 든든한 식사는 어때, 김호랑이? 그래? 도시가 불탔다. 딸이 죽었다. 나는 국가의 목소리가 되었다. 와, 와, 진짜.